아, 여기를 봐야 돼요?
어, 안녕하세요, 같이.
<laughs>
잠깐만. 감사합니다.
오빠 이렇게 쳐줘.
아, 이거, 아, 이거 잘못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랑 장종호.
신부 오지은입니다.
아버지, 저 장가갑니다. 어, 이 날을 그 누구보다 기대하셨고 가장 기뻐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아버지와의 추억을 떠올려 보면 제가 잘 못했던 일들만 생각이 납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인생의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현명한 결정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한테는 정말 몇 번 안 해본 것 같은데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어, 정말 아무런 어떤 말이 필요 없는 우리 엄마. 엄마가 지금까지 주었던 어, 헌신적인 사랑에 제가 항상 못 미치지만 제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바른 길로 가려고 애쓰고 있다면 그건 그 간격을 좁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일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어, 이제부터는 어, 종호 엄마라는 타이틀을 좀 내려놓고 엄마랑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단어지만 좀 이기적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히 엄마만을 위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따뜻한 봄이 오면 우리 같이 여행 가요. 지금까지 해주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음, 올 것 같지 않았던, 멀게만 느껴졌던 오늘이 왔네요. 음, 평생 함께 살 것만 같았는데 당장 내일부터 떨어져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서운한 생각도 들고 그래요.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준 엄마, 이제는 아들 같은 오빠랑 더 잘할게요. 어, 앞으로는 우리한테 좋은 일만 있을 테니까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요. 엄마, 사랑해요.
세상에서 가장 자상하신 우리 아빠, 음, 딸을 위해서라면 집 앞 오 분 거리도 태워다 주시곤 했던 아빠이신데, 음, 어렸을 때는 어, 철이 없게도 아빠가 하는 말이 다 잔소리 같다고 싫다고 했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 내가 아빠 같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빠, 그 따뜻한 마음 절대 잊지 않을게요. 어, 이렇게 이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사랑하는 내 동생 지희야. 어, 하나뿐인 동생인데 그동안 언니로서 너무 철도 없고 이기적일 때가 많았던 것 같아. 그런데도 너가 잘 이해해줘서 고맙고, 음, 그래도 내가 평소에는 표현하지 못했었는데 내가 너 많이 아끼고 사랑하는 거 알지? 그런데 말이지, 내가 옷 다 가져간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 시집가서 내가 예쁜 옷 많이 사줄게. 우리는 하나뿐인 자매니까 시집가서도 더 잘 챙기고 잘 의지하자. 사랑해.
장인어른, 장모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동안 저에게 대해주신 그 진심과 믿음 감사드립니다. 큰 사위로서 성실하고 성숙하게 지은이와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어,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 저를 너무나도 예뻐해 주시고 친딸처럼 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빨리 운전 배워서 좋은 곳 많이 모시고 다닐게요. 어, 언제나 하나라도 더 챙겨주시려는 어머님, 그 마음 잊지 않고 오빠랑 예쁘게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어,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드시고 저희 예쁘게 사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